원래 면역의 의미는 면할면 전염병 역을 써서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대항하는 우리 몸의 힘을 이야기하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전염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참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외부 물질로 인한 우리 몸에 질병이 들어오고 또 이것을 이기는 힘을 의미하는데요. 최근에는 전염성 질환 외에도 자가면역 질환이나 만성 염증성 질환이 많기 때문에 내 몸에서 생성되는 다양한 오염원들로 인해서 질병이 더 심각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면역을 생각할 때는요, 크게 두 분야, 외부 물질인지 내부 물질인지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 물질의 원인으로 우리가 세균성 질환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세균의 특징은요, 세포막이 있고 세포벽이 있고 핵산이 있어서 스스로 유기체 대사를 합니다. 세균은 그 자체만으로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작은 미세한 생명체란 뜻입니다. 흔하게 많이 알고 있는 세균성 질환으로는 결핵이나 폐렴, 다양한 식중독, 장염성 질환, 콜레라, 장티푸스 이런 질병이 되겠습니다. 세균성 질환을 예방하고 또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항생제가 있습니다. 항생제는 세균이 계속 증식할 수 있는 핵산이나 세포막이나 세포벽의 합성을 억제하는 거죠. 세균성 질환이 심각할 때는 항생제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도 해서 인류에게 아주 막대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반대로 우리 몸에 함께 사는 약 40조 개의 장내 미생물도 이 항생제로 인해서 거의 초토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친 항생제의 사용, 너무 무분별한 항생제 사용으로 인해서 장내 건강이 망가지기도 하는 그런 부작용도 있습니다. 세균성 질환은 심각한 어떤 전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중요할 수 있지만 우리 인체에도 피부에도 장에도 또 여성들의 질 건강에도 장내 미생물이 하는 역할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은 무분별하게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일단 바이러스가 있는데요. 세균과 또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균의 크기는 약 1에서 5 마이크로미터인데요. 이보다도 확연하게 아주 작은 50에서 70 나노미터 정도의 크기를 바이러스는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사실 생물도 아니고 무생물도 아닌 그 중간체, 단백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세균처럼 스스로 계속 증식할 수 있는 그런 생명의 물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숙주에 기생해야만 바이러스에 있는 이 외막과 핵산이 계속 증식이 됩니다. 따라서 바이러스는 반드시 숙주에 기생해야만 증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책상 위에 혼자 떨어져 있거나 어디 묻어 있다고 해서 바이러스가 절대 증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독과 방역만으로도 바이러스는 99.9%가 제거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바이러스 질환이 많이 있는 이유는 바이러스의 감염 경로는 공기나 또는 물을 통해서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호흡기 점막으로 들어왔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감기에 걸리는 것도 겨울철 또 환절기에 자주 걸리잖아요. 호흡기 점막에 감기 바이러스가 침투를 해서 내 몸속에 들어와서 계속 증식을 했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는 겁니다. 만약에 호흡기 점막이 튼튼하다면 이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가 있고 증식하지 않게 환경을 만들 수가 또 있는 거죠. 바이러스와 관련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미리 예방하게 하는 백신입니다. 백신은 바이러스를 미리 경험해서 항체를 만들어서 실제 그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이겨낼 수 있도록 기억해서 항체를 스스로 만들게 하는 예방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일부 조각을 미리 경험하게 하는 거죠. 그럼 내 몸이 이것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냅니다. 또 항바이러스제로 알려진 일부 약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는 치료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에 걸리기 전에는 백신이고요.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는 이제 항바이러스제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흔하게 많이 알고 있는 이 바이러스 질환으로는 감기, 그리고 독감, 또 최근 전 세계에 위협적으로 다가왔던 코로나19 이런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감기의 경우에는 바이러스 약 200종이 섞여가지고 어떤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감기를 일으켰는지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감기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백신이라는 것이 나오지 않았어요. 감기 약이라는 것이 있긴 한데요. 실제 감기 바이러스는 그 정체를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백신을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또 먹고 있는 감기 약이라는 것은요, 그 바이러스가 증식하지 않도록 바이러스를 없애는 약이 절대 아닙니다. 단 바이러스로 인해서 콧물이 나고 두통이 생기고 기침이 나고 가래가 생기는 이런 증상들에 대한 완화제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감기약을 먹고 나았다라는 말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틀린 말이고요. 그냥 증상이 호전됐기 때문에 내가 몸이 좀 편안해져서 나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실제 감기 바이러스는 내 몸이 스스로 항체를 만들어야만 이 감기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감기의 증상은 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약하게 기침이 나오거나 콧물, 코막힘이나 인후통 이런 증상들이 서서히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독감은 좀 다르죠. 독감 예방 백신을 많이 맞기도 하는데요. 독감의 원인은 인플루엔자 A형, B형, C형이 있고 그 해 유행할 인플루엔자 A형, B형, C형 중에서 유행할 바이러스를 미리 예측을 해서 백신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백신이 잘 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예측이 잘못될 경우도 있겠죠. 또 사람에 따라 면역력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독감 백신을 맞았는데도 나는 독감 걸렸다 이런 분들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감기보다 좀 더 심한 증상을 동반하죠. 고열이나 오한이 나고 또 근육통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그 증상이 진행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상으로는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텐데요. 발열이나 기침도 있었지만 근육통도 심심치 않게 경험을 하기도 하고 또 특이하게 후각과 미각이 상실되는 것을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증상들이 서서히 나타나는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감기든 독감이든 코로나 바이러스든 백신으로 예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바이러스들은 계속 바뀔 수도 있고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은 백신을 지나치게 기대하거나 또 치료제를 의지하기보다 내 몸이 항체를 잘 만들 수 있도록 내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